오늘은 팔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매일 성경 은혜 나눌 말씀은 사십오 장, 예레미야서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사십육 장 십이 절인데요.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만 읽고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레미야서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오늘 본문은 내, 네리의 아들 바룩인데요. 이 바룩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에게 받은 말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기록한 사람입니다. 뭐 예레미야는 선지자라고 하더라도 또 네리의 아들 바룩은 그 단지 그냥 필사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인데 동일하게 예레미야처럼 공공의 적이 되었고 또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죽음을 정말 피할 수 없는 그런 운명에 처한 사람인데요. 그 바룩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이것을 살펴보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예레미야와 더불어서 바룩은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공공의 적이 되어서 한통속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그런 바룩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메시지를 그에게 전해주시는데요. 참 하나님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또 자신이 예레미야의 말, 예레미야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다고 하는 그 이유만으로 하나님은 그가 고통에 직면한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확신, 확신의 말씀을 선포해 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바룩에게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인지를 먼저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세운 것도 헐기도 하시고 또 심은 것도 뽑기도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 이 말은 누구에게 해당되냐면 유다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바룩이 자신의 큰 일을 찾지만, 아, 그러한 하나님께서 이, 이 자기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어, 그가 그에게 알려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세우기도 하시고 뽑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심기도 하시고 뽑기도 하신다라고 하는 것. 어, 그러한 면에서 오늘 바룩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또 행하시니 그러니 너는 너의 생명을 구걸하지 말라. 큰 일을 찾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으니까 하나님께 도움을, 우리에게 가장 큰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바룩이 하나님께 큰 일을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노략물, 그 노략물 주듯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음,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는 사람들은 승전, 승리의 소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 전리품을 갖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전리품은 어, 이렇게 안전하게 소장이 되는 것처럼 바룩의 생명이 노략물 주듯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앞다투어서 바룩의 생명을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유적인 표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바룩은 예레미야와 더불어서 하나님 때문에 눈물과 조롱의 삶을 살지만 그가 하루하루 살면서 평안의 삶은 살지 못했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하나님은 심기도 하시고 뽑기도 하시니 그러니 너는 나를 믿어라. 내가 너의 생명을 노략물 주듯, 다시 말해서 너의 생명만큼은 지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신약 성경에도 나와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빌립보서 일 장 십육 절에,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착한 일을 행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바룩의 생명을 하나님이 보장하듯이 우리의 삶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함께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까지 이루신다고 하신 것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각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